그렇게 착각에 빠지고 뛰어들었다가 안 되네, 어렵네 하고 포기하고 실패하는 거죠. 문제는 이거 하나만이 아니에요. 드로잉이건 색을 칠하는 거건 배운 적이 없어. 그림이 안 되니까. 색도 이상해. 어쩌지 널? 안녕하세요. 네, 모션그래픽 디자이너 존코바입니다. 오늘 어그로 아니거든요. 제가 오프라인 클래스를 거의 1년 반 운영하면서 수백 명의 수강생들 만나고요. 디자인 참견러라는 콘텐츠를 진행하면서 역시 수백 명의 신청 메일도 받아보고요. 직접 찾아가 보기도 하고, 결국에 여기에서 디자인이나 영상이나 모션 그래픽으로 실패하는 사람들 몇 년 하다 보니까 보이거든요. 왜 실패할까요? 일단 첫 번째, 착각. 영상이라고 하면은 되게 다양한데 모션 그래픽은 집에서 방에서만 굳이 나가지 않고 만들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되게 쉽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모션 그래픽이 쉽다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영상이라는 게 촬영이건 뭐건 간에 한 장의 디자인만 하셨던 분들은 거의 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야, 디자인과 다르게 영상을 만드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구나. 움직이는 걸 만든다는 거는 내가 직접 해보니까 어렵다라는 걸 그때 알게 되거든요. 내가 현장에 나가지 않아도 되네. 집에서만 그냥 다 만들 수가 있네? 그렇다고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렇게 착각에 빠지고 뛰어들었다가 안 되네, 어렵네 하고 포기하고 실패하는 거죠. 문제는 이거 하나만이 아니에요. 두 번째, 제가 이거 진짜 질리게 얘기 많이 했습니다. 바로 드로잉. 모션 그래픽은요, 움직임이 물론 매력이 있지. 그렇지만 이 움직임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디자인이 우선시 돼야 됩니다. 그 디자인은요, 결국에는 어디에? 드로잉에 근거해서 만들어지게 되는 거. 그런데 제가 만난 많은 분들은요, 드로잉이건 색을 칠하는 거건 배운 적이 없어. 당연하죠. 뭐 미대생이 아니면 배울 일이 없겠지만 이 모션 그래픽이나 이 영상은요, 그림이 일단 매력적으로 시선을 끌 수 있게 나와야 그 다음에 움직임을 넣건 뭘 하건 잘 만들어지고 좋은 결과물을 뽑을 수 있는데 이게 안 되는 거죠. 맞죠? 그림이 안 되니까. 색도 이상해, 형태도 이상해. 어쩌지 널? 세 번째, 하나 더 있어요. 관찰을 안 합니다. 제가 오프라인 클래스를 운영하면서 관찰 좀 하라고요. 맨날 잘생긴 사람, 이쁜 사람만 보지 말고 내가 진짜 모션 그래픽이나 디자인을 하고 싶으면요, 길 가다 보이는 이쁜 것들을 많이 보고 느끼고 시각적인 안목을 높여야 되는데 그런 걸 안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막상 시작하면은 다 하다가 때려치고 실패하고, 그리고 저한테 와서 얘기하죠. 왜 이렇게 어렵고 안 되냐. 그런 걸 정말 많이 느꼈기 때문에 제가 이런 걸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더 여러분들이 늦기 전에 깨우치고 알아가실 수 있게 오프라인에서 했던 모든 실패한 사례들을 잘 정리를 해서 온라인 클래스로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새로 이적한 패스트캠퍼스. 여기서 제가 지금 이 실패한 사례들을 분석해서 정말 오프라인 클래스와 똑같이 온라인 클래스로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 솔직히 말하면 125% 똑같아요. 왜? 오프라인에 있던 수업 내용의 25% 그 이상을 제가 얹었거든요. 여러분들이 느끼기에는 매력적이고 더 많은 내용들을 알아가실 수가 있겠죠? 게다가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몸담고 있던 클래스 101이랑 뭐가 다르냐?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클래스 101은 언제 만들었냐?
2019년에 만들었어요. 5년 전에 만든 거야. 얼마나 녹슬었겠습니까? 내가 만든 걸 이렇게 말해도 되나 싶지만 이제 제가 패스트캠퍼스에서 알려드리는 건 2024년 5년이 지난 최신 트렌드를 반영해서 여러분들한테 예제부터 모든 내용을 싹 다 전부 다 리빌딩을 했고요. 그리고 이번에 준비되는 것들은요, 다 이런 것들을 개선할 수 있는 이론적인 부분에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이런 거에 근거해서 드로잉과 관찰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생초보 당연히 들어도 됩니다. 제가 이거 오프라인 하면서 너무 많이 느꼈습니다. 처음에 챕터 1, 2까지는 약간 어색해 하시다가요, 챕터 3쯤 가면은 손이 다 풀려요. 확실하게 이 툴에 대해 익숙해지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여러 가지 디자인, 움직임에 대한 이론을 조금씩 흡수하고 결과물로 뽑아내고 이런 과정을 거치다 보면은 아예 해보지 않으신 분들도 끝까지 잘 따라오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요, 이 강의 한번 구매하시면은 당연히 평생 소장이고, 전반적으로 이런 내용들을 많이 담았습니다. 첫 번째 챕터에서는요, 기본적인 애프터 이펙트와 모션 그래픽에 대해 설명을 하고요. 그 다음 챕터부터는요, 디자인에 대한 기초적인 이론과 움직임에 대한 부분, 특히나 이거 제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이거 가감속이라는 걸요, 이번 수업에서 완벽하게 여러분들한테 귀에다가 때려 넣어 드릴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챕터까지 가시게 되면은 지금 시대에 어울리는 트렌디한 색감이나 연출 같은 걸 바탕으로 인트로까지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실무에 가서도 바로 적용할 수 있게끔 기초를 튼튼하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사실 제가 이번에 패스트캠퍼스에서 준비하는 클래스는요, 시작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더 많은 모션 그래픽 유니버스를 만들 예정이거든요. 정말 그 시대에 어울리는 니즈에 딱 맞게 계속 세계관을 넓혀갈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프로 모션 그래픽 디자이너의 길을 걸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절대 실패하지 않는 법 제가 이 클래스에서 알려드릴 거니까요. 패스트캠퍼스에서 뵙겠습니다. 존코바였습니다.